네, 안녕하세요. 저는 사단법인 풀뿌리 공동체 이사장
풀뿌리 공동체 전 사무국장
풀뿌리 공동체에서 홍보를 맡고 있는
기획사업단장을 맡고 있는
정연우입니다.
이미선입니다.
조충철입니다.
김은래입니다. 신축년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제가 생각하는 고양 풀뿌리 공동체는 커다란 공동체 나무의 공기 같은 존재라고 생각합니다.
저의 삶의 일부분이죠. 제가 또 추구하고자 하는 마을 만들기와 공동체 활성화를 하는 데 있어서 어떻게 보면 디딤돌이고 발판이고 그런 것이 지금 우리 고양 풀뿌리 공동체가 아니겠는가 이렇게 생각합니다.
큰 버팀목 같은 나무의 역할로 공동체들을 이어주고 엮어주고 활동에 자양분을 줄 수 있는 큰 나무와 같다고 생각을 하였습니다.
다양성을 존중하고 서로 다른 개성이 모여서 하나의 멋진 앙상블을 이루는 그런 공동체라고 생각합니다.
여러 시간 동안 함께 해왔던 사람들이 있고요. 함께할 사람들이 많습니다. 늘 열려있는 곳이고 저에게 일종의 안방 같은 곳입니다.
저희 법인이 참 많은 사업 계획과 또 공동체를 위한 커다란 꿈을 가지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늘 사업을 진행할 때 저희 운영위원진들이 재능 기부로 이렇게 진행되는 걸 제가 보면서 법인이 참 경제적으로 운영 면에 있어서는 참 힘들다는 걸 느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회원 한 분 한 분의 어떤 그런 회비 납부나 또 공동체의 저희 풀공에 대한 관심이 결국은 저희 목표나 사업을 조금 더 커나가게 할 수 있는 디딤돌이 되기 때문에 그런 부분을 회원님들께 좀 이렇게 잘 부탁드리고, 무엇보다도 아직은 회원이 그렇게 탄탄하지 못한 공동체이다 보니까 회원이 한 100명만 됐으면 정말 소원이 없을 것 같아요.
코로나19가 종식이 되었으면 좋겠다는 바람이 가장 크고요. 사실 공동체는 이웃들이 서로 어울리고 서로 대화하고 웃으면서 이야기 나누는 데 있는데 그런 부분이 많이 어려웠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앞으로 2021년은 서로 어울리면서 이야기 나누고 무거운 주제가 아닌 가벼운 주제로도 서로 웃을 수 있는 그러한 삶을 꿈꾸고 또한 2021년에는 그렇게 되기를 꼭 기대해 봅니다.
우리 공동체에 있어가지고 제일 중요한 것이 만남인데 그런 것들이 지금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다 보니까 좀 아쉬워요. 그래서 그런 부분이 좀 저한테는 바람이라 그러면 바람이죠. 네.
고양시에 있는 많은 활동가의 주민들이 저희 풀뿌리 공동체와 함께 네트워킹을 하는 것이 목표입니다. 감사합니다.
용광로가 아닌 비빔밥과 같은 공동체가 되길 바라고요. 서로 다른 재료들이 모여서 최고의 맛을 내는 그런 고양 풀뿌리 공동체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고양 풀뿌리 공동체
고양 풀뿌리 공동체
고양 풀뿌리 공동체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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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양 풀뿌리 공동체 사랑합니다. 함께 화이팅 하겠습니다.
늘 열려 있습니다. 고양 풀뿌리 공동체로 오십시오. 화이팅!